10월 14일 말씀의 실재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새로운 탄생을 해야 합니다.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요한복음 3장 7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은 아담 안에서 죄를 지어 법적으로 사탄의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로마서 6장 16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담은 사탄에게 복종하여 그의 종이 되었고 사탄에게 자신의 권세를 내어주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사탄이 사람들을 억압하고 속박하려고 사용하는 권세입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리고 저희에게 말씀하시고 축복하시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정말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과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가 주어졌는데요. 네, 창세기에서 뱀이 등장하고 뱀의 말을 받아들였을 때, 즉 사탄의 말을 받아들였을 때 그에게 순종함으로 인하여 죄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사탄에게 복종했고 그의 말을 받아들여서 따르고 그의 종이 되어서 결국은 우리에게 주신 권세를 이 땅에서 다스리고 정복하는 권세가 사단에게 넘겨지게 되었죠. 그래서 오늘날도 사탄이 사람들을 억압하고 속박하고 할 때 쓰는 권세, 그 권세가 주어진 것입니다. 네, 계속 읽겠습니다. 사탄의 지배에서 자유로워지려면 사람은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합니다. 이 새로운 피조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가능케 되었습니다. 성경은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영적 죽음에서 처음으로 일어나신 분이신데 거듭난 모든 자들은 영적 죽음에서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이 더 이상 사탄에게 속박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도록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단절되거나 분리될 필요가 없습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에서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 묘사하고 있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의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아멘. 네, 지금도 사단의 지배 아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으며 우리가 매일 뉴스를 통하여서 사망에 속한 그 수없는 일들을 우린 듣고 있습니다. 그 권세로부터 어떻게 자유로워질까요? 거듭나야 됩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사탄에게 종노릇하는 그 옛본성은 죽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으심을 믿고 우리의 옛사람도 함께 죽고 예수의 부활을 믿을 때 우리 죄와 허물로 죽었던 영이 새롭게 두 번째로 태어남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됩니다. 네, 사람은 두 번 태어나야 합니다. 거듭나야 합니다. 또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우리의 죄 문제는 다 해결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인을 위해서 죽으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을, 모든 세상을, 세상에 속한 모든 사람을 위하여, 네, 그들을 위하여 죽으시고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을 믿을 때 우리의 옛 본성도 함께 죽었다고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께서 알려주셨고요. 예수의 부활하심을 믿을 때 너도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누구든지 새 것이 됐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단의 지배로부터 완전히 자유케 되고 그와 상관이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예수님은요, 여기 보시면 영적 죽음에서 처음으로 일어나신 분이시다. 그분이 죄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지옥까지 내려가시고, 네, 영적 죽음, 육체적 죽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으로 생명 살리는 이의 영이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그 부활이 놀랍게도 우리 죽은 영을 부활케 함으로 인하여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자, 우리 계속 읽겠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 없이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살 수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비참하고 절망스러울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거듭날 때 당신은 즉시 어둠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의 왕국으로 옮겨집니다. 당신은 거듭나자마자 죽음에서 생명으로 분리되어서 결코 멸망하지 않게 됩니다. 실패, 질병, 패배, 가난, 그리고 어둠에 속한 모든 것은 이제 거듭난 당신의 삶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분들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을 때는 이런 그리스도 밖에 있고 하나님의 그 모든 축복의 약속, 그 언약과는 상관이 없는 자인 상태에서 살게 됨으로 인하여 세상에서 살 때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먼저 믿은 우리는 모든 사람 새로운 탄생을 해야 한다고 여기고 우리는 오늘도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거듭났을 때 영적인 영역에서는 즉시 어둠의 영역, 그 세력으로부터 빠져나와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그것을 믿을 때 우리는 이 말씀의 실제를 살게 됐죠. 아멘. 오늘 참고 성경은요, 요한복음 3장 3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에베소서 2장 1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으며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님이심을 담대하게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신성한 본성에 참여한 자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과 의와 성공과 건강과 형통과 승리하는 생명을 삽니다. 할렐루야!